안녕하세요. 박석재의 천문역사티비 박석재입니다. 오늘은 천문역사 뉴스 카테고리 마흔한 번째 시간입니다. 여러분, 꿈돌이 꿈순이 잘 아시죠? 에, 천구백구십삼 년 대전 엑스포의 그 마스코트였습니다. 어, 내년 이천이십삼 년이 삼십 주년이 되는 거죠. 에, 지금 그 보시는 사진이 없어진 꿈돌이랜드 정문 사진입니다. 그 앞에 보면 어, 꿈돌이 꿈순이가 나란히 있죠. 그 여수 엑스포를 했지 않습니까? 저는 뭐 여수 엑스포를 폄훼하고 싶은 생각은 전혀 없습니다. 그렇지만 아무도 여수 엑스포 그 마스코트를 기억하는 사람은 없죠. 예, 제 주변에서 한 명도 못 봤습니다. 그럼 거기에 반해서 어, 꿈돌이는 지금 삼십 년이 다 돼가는데도 나이 한 사십 넘은 사람들은 거의 다 알고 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근데 최근 어린이들은 당연히 모르죠. 특 대전 아이들도 잘 모릅니다. 그래서, 어, 꿈돌이 꿈순이를 홍보하려고 제가 초등학교에 강연을 다녀왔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이십팔일 대전의 양지초등학교에 다녀왔습니다. 우리 자라나는 새싹들한테 우주 이야기, 천문학 이야기를 하려고 많이 돌아다녔는데요. 초등학교를 아무리 안 갔어도 백 군데는 더 다녔을 겁니다. 이번에 초등학교 방문은 정말 오랜만이었습니다. 어, 감회가 좀, 예, 새로웠어요. 여러분들한테 꿈돌이 꿈순이 얘기를 해주려고 해요. 그래서 옛날 그 우리 꿈돌이 랜드에서 어, 꿈돌이 사이언스 페스티벌이라는 행사를 아주 성대하게 했습니다. 예, 특히 사월 과학의 달이 되면 온 연구단지가 들썩이도록 행사를 했어요. 예, 그, 특히 가장 하이라이트가 뭐 그냥 모형에 불과합니다만 유에프오를 만들어서 그것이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 했습니다. 거기서 막 내렸다가 꿈돌이가 금방 내린 것처럼 그 도로 올라가고 하면서 우주 쇼를 했던 것이 기억이 나네요. 그 다음에 또 꿈돌이랜드에 커다란 회전 관람차가 있었어요. 제가 그 회전 관람차에다가, 어, 북두칠성과 카시오페이아를 이렇게 전구로 이렇게 만드, 만들어서 걸게 했습니다. 북두칠성과 카시오페이아가 이 시계 반대 방향으로 여러분이 보시기에 이렇게 돌도록 설치했었습니다. 어, 근데 당시에 우리 기관장들끼리 사이가 참 좋았어요. 이거는 우리가 꿈돌이 랜드만의 문제가 아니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꿈돌이 사이언스 존이라는 것을 정의하고 꿈돌이 사이언스 존 발전 협의회를 출범시켰습니다. 여기 보면은 어, 국립중앙과학관이 있고 대전교육과학연구원이 있고 그 다음에 꿈돌이 랜드가 있고 엑스포 과학공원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네 기관이 또 자기부상열차로 이렇게 연결이 됐었어요. 이게 다른 나라에서 이 네 개를 구경하려면 미국에서는 국립중앙과학관을 보려면 뭐 스미소니안 쪽 가야 되고, 뭐 물론 꿈돌이랜드가 작은 테마파크입니다만 뭐 테마파크 그런 데 가려면 또 디즈니랜드 가려면 엘에이 가야 되고 뭐 그렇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과학 뮤지엄이라든가 특히 과학공원 같은 거. 근데 우리는 마침 이 시설들이 다 우리 과학도시 갑천변에 다, 다 모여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서로 도우면서 꿈돌이랜드 온 애들이 중앙, 국립중앙과학관 가고 대전교육과학연구원 애들이 온 애들이 과학공원에 가고 해서 협조해서 여기를 전국의 유명한 현장 과학학습 장소로 만들자. 그래서 그 당시 이제 기관장들이 꿈돌이 사이언스존 발전협의회를 결성을 했습니다. 그런데 도대체 꿈돌이가 어느 별에서 왔고 가족관계는 어떻게 되고 꿈돌이 직업이 뭔지 스토리가 하나도 없어요. 그러니까 콘텐츠가 없으니까 뭐, 뭘 해도 이 막히더라고요. 어, 그래서 제가 제 큰딸이 그림을 그리고 제가 스토리를 만들어서 꿈돌이의 모험이라는 책을 만들었습니다. 어, 이 책은 저 지금, 지금 시중에서 파는 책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오해가 없게 바랍니다. 이 책을 만들었고 꿈돌이랜드에서 또 이 책을 교육청에 기부를 했습니다. 당시 장세일 꿈돌이랜드 사장님이 김신호 교육감님한테 이 책을 기증하는 그 장면입니다. 참 사람들이 냉정했어요. 막상 엑스포가 끝나니까 꿈돌이가 여기저기 이제 버려지고 점점 잊혀져 갔습니다. 뭐 꿈돌이가 뭐 텔레토비보다 더 이쁘더라고요. 그리고 꿈돌이는 또 외계인 아닙니까? 외계인이기 때문에 어느 별에서 왔냐, 우주를 자연스럽게 얘기할 수가 있어요. 아, 우리 특히 아이들한테 굉장히 좋겠다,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이 책, 이 책 속에는 이제 그, 그 꿈돌이 이제 형제들이 나오고요. 그 형제들이 살았던 그 간필라구라는 행성에서 아주 구체적으로 꿈돌이랜드를 이렇게 묘사했습니다. 그래서 뭐 꿈자 식당도 나오고 뭐 꿈파리 오락실도 나오고 모든 그 스토리를 받쳐주는 그 콘텐츠를 만들었어요. 아, 그래서 실제로 꿈돌이랜드에 뭐 꿈자, 뭐 꿈파리, 블랙홀 군단, 뭐 이 캐릭터들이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어, 정말 스토리가 있는 콘텐츠가 있는 꿈돌이랜드를 만들려고 저희들이 최선을 다했습니다. 아, 그런데 저보다 더 꿈돌이를 사랑하는 <laughs> 사람이 나타났습니다. 어, 지금 어, 채널 꿈돌이 알티를 운영하는 우리 윤병철 감독님입니다. 지금 제 유튜브 감독님이기도 합니다. 윤병철 감독님이 어, 이 꿈돌이 모험의 내용을 약 십오 분짜리 만화 영화로 만들었어요. 예, 제가 지금 여기서 다 보여드릴 수는 없습니다. 예, 꿈돌이 알티, 알티가 이제 리부트, 꿈돌이를 다시 부활한다, 다시 살린다 이런 뜻이잖아요. 꿈돌이 알티 채널에 가서 보시고요. 여기서는 잠깐 그 내용만 하이라이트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안녕, 내 이름은 꿈돌이야. 나는 간필라고 행성에서 살아. 간필라고에는 해가 두 개나 있어. 하나는 노란색, 하나는 파란색이야. 저녁 노을 속에 보이는 두 해는 너무너무 예뻐. 간필라고 행성은 지구에서 보면 백조라는 여름철 별자리에 있어. 바로 백조의 머리 부분에 있는 흰별이 간필라고 행성이 공전하는 별이야. 지구로 말하자면 이 별이 해가 되는 셈이지. 지구 사람들은 이 별을 알비레오라고 부르는데 앞으로는 꿈돌이 별이라고도 불러줘. 우리 간필라고도 알비레오를 도는 행성 중에 하나야. 천문대의 커다란 천체망원경을 이용하면 우리 간필라고를 찾을 수 있을지도 몰라. 나는 지구에, 그 중에서도 대한민국이라는 나라에 다녀왔잖아. 천구백구십삼 년 대전에서 엑스포라는 세계적 행사가 열렸었는데 그때 여자친구 꿈순이와 같이 초청받았었거든. 나와 꿈순이는 정말 행복했어. 엑스포가 끝난 뒤로 나는 한시도 지구를 잊은 적이 없어. 나 꿈돌이는 사실 간필라고 왕국의 황태자야. 내가 황태자로 즉위하면서 우리 왕궁의 이름도 꿈돌이성이라고 부르게 되었지. 우리 왕족은 아름다운 꿈돌이성에서 행복하게 살았어. 이왕 말이 나왔으니 우리 왕족을 소개하지. 왕인 아빠와 여왕인 엄마는 삼형제를 두었는데 그게 바로 나, 그리고 형인 꿈순이, 동생인 꿈팔이야. 감필라고 왕국은 모래투성이인 감필라고 행성에서 물이 나오고 풀밭이 가장 넓은 오아시스 지역에 세워졌어. 왕국 중앙에 있는 호수를 팔 때 내가 제일 열심히 일을 했지. 그래서 그것을 꿈돌이 호수라고 불러. 우리는 호수를 더 만들어 여름에는 물놀이를 하고 겨울에는 얼음을 타며 즐겁게 놀았어. 우리 왕국은 정말로 행복한 나라였어. 우리는 성 근처 여왕의 언덕에서 여름에는 물썰매를 타고 겨울에는 눈썰매를 타며 즐겁게 놀았지. 형 꿈순이는 음식을 팔며 돈을 잘 벌었어. 동생 꿈팔이는 오락실을 경영하면서 꿈팔이 골목을 주름잡았어. 꿈순이는 왕국 한 구석에서 동물과 식물을 키우는 농장을 경영했어. 꿈자는 식당을 운영하였는데 음식이 맛없다는 손님을 국자로 혼내주기도 했대. 알비레오를 기준으로 하면 지구 반대 방향으로 먼 우주 공간에 블랙홀이 있어. 지구의 천문학자들은 백조 엑스원이라고 부르시더라. 블랙홀 백조 엑스원 주위에 거대한 소행성이 하나 있어. 그 소행성은 지구 친구들이나 우리 종족이 살기에는 환경이 너무 나빠. 그런데도 거기에는 아주 사납고 나쁜 인간들이 살고 있어. 하지만 더욱 나은 환경을 위해서 이들은 블랙홀 군단이라는 무시무시한 전투부대를 만들어 다른 행성들로 끊임없이 쳐들어갔지. 블랙홀 군단은 우리 감필라고 왕국을 침략하자마자 꿈돌이 성부터 점령하였어. 그리고 우리 왕족을 모두 체포하였지. 황태자인 나만 운 좋게도 탈출에 성공할 수 있었어. 블랙홀 군단의 추격을 피해 조그만 비행 접시를 타고 감필라고 행성 여기저기를 날아다녔지만 숨을 곳이 없었어. 그래서 나는 우주여행 프로그램 하나를 황급히 작동시켰지. 그 프로그램은 웜홀을 통하여 태양계, 지구, 대한민국이라는 나라로 가게 입력되어 있었어. 내가 옛날 엑스포 때 다녀왔던 웜홀을 선택한 것이지. 블랙홀 군단의 추격은 끈질겼어. 나는 이리저리 피하면서 날아다니다가 자정이 지나서야 엑스포과학공원 뒤에 있는 우성이산에 몰래 내릴 수 있었어. 비행 접시를 숲풀 사이에 숨긴 후 산을 내려와 공원담을 넘었지.
꿈돌이 녀석, 멀리 못 갔을 것이다. 찾아라.
블랙홀 군단 장교의 커다란 목소리가 가까이에서 들렸어.
곰돌이가 저기 있습니다.
그러자 장교가 소리를 질렀지.
바보야, 저건 동상이잖아.
정말 아찔한 순간이었지. 블랙홀 군단은 한빛탑 쪽으로 사라졌어.
다시 감필라고로 돌아가자. 블랙홀 군단은 내가 도망을 갔기 때문에 다시는 감필라고로 돌아오지 않을 거라고 믿고 있을 거야. 바로 그 틈을 노리는 거야. 돌아가서 당당하게 블랙홀 군단에 맞서 싸우자. 나는 다시 돌아가기로 결심했어. 지구의 어린이 친구들을 한 명도 만나지 못하고 가는 것이 너무 서운했어. 나는 한동안 못 볼지 모를 지구에서의 밤하늘을 다시 한번 올려다보았어. 아래를 내려다보니 강을 중심으로 너무 아름다운 야경이 펼쳐지고 있었어. 맞아, 저 강 이름이 갑천이었지? 갑천 주위에는 밤이 깊었는데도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소리를 지르며 즐겁게 놀고 있는 거야. 어쨌든 나는 다시 감필라고로 돌아와 블랙홀 군단과 맞서 신나게 싸워 이겼어. 그 이야기는 다음에 해줄게. 그럼 다시 만날 때까지 안녕.
여러분 뭐 재미있었습니까? 어, 이걸 꼭 저 꿈돌이 알티 채널에서 보시기 바라고요. 그래서 당시에 우리 윤병철 감독님이 꿈돌이랜드 공연 감독이었어요. 정말 예산 한 푼 없이 그 캐릭터 속에 들어가 있는 아르바이트 학생들하고 같이 꿈돌이의 추억이라는 뮤직비디오를 만들었습니다. 음악은 이제 제가 그 운영했던 닥터 블랙홀 앤 프렌즈라는 악단이 맡았습니다. 요건 뭐 노래가 짧으니까 한번 다 들어보세요.
노란 애와 파란 애가 저물어가는 감필라고 행성에 황혼이 오면 오늘도 꿈돌이는 지구를 그리며 언덕에 홀로 앉아 추억에 잠기네. 태양계 세 번째 행성 아름다운 지구, 아시아 한반도의 엑스포 대전, 보석 같은 별들이 하나둘 반짝이며 감필라고 왕국에 달빛이 비치네.
네, 그래서 어, 이러한 여러 시도 끝에 드디어 웹드라마 꿈돌이 알티가 나오게 됩니다. 꿈돌이 알티는 대전정보문화산업진흥원의 지원을 받아서 제작된 우리 대전시의 보물입니다. 어, 실제로 대덕밸리에서 촬영됐고 소속 연구원들도 진짜 박사들도 단역으로 많이 출연했습니다. 이 드라마는 윤 감독님 말씀대로 어린이에게는 꿈을, 어른에게는 추억을, 외계인에게는 <laughs> 지구인의 정을 나눠주었습니다. 그러니까 어린이가 재밌게 볼 수 있는 드라마지만 유치하지 않아서 꿈을 심어줄 수 있고, 어른들도 자연스럽게 미래 과학기술을 익힐 수 있게 내용을 담았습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대전 엑스포 때 당시는 전혀 없었던 뭐 인터넷, 휴대전화, 고속철도 이런 거 그 미리 세상을 보지 않았습니까? 꿈돌이 알티에서도 어, 메타버스를 비롯해서 어, 실제로 대덕연구단지에 있는 연구소에서 개발하고 있는 기술들을 많이 구체적으로 소개를 합니다. 그러면서도 이제 더 재미있는 거죠. 예를 들어서 지질연구원 같은 경우는 어, 꿈돌이 간필라고 행성에서 가져온 광물, 간필라이트를 뭐 이렇게 분석하는 그런 연구소로 이제 등장을 합니다. 여러분, 저 대덕연구단지 연구소들이요, 상당히 출입이 까다롭고 그 섭외가 어려운 곳입니다. 근데 이렇게 많은 대덕밸리의 연구소들이 적극적으로 협조해서 이 한 편의 드라마가 나온 것입니다. 사실 대전이 아니면 이런 과학 드라마를 만들 수 없습니다. 윤병철 감독님이 뭐 거의 절대적인 역할을 했고요. 작가 임정화 이분도 여성으로서 보기 드문 서울공대 출신입니다. 서울공대 출신인데도 연극에 빠져서 이공계 인생을 접을 정도로 정열을 가진 분인데, 어, 이번에 윤, 윤 감독과 아주 완벽한 콤비를 이뤄서 이번에 웹드라마 오 부작을 만들었습니다. 정말 밝힐 수 없는 <laughs> 제작비로 만들어졌습니다. 극장에서 흥행하는 에스에프 영화의 몇백 번의 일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이걸 정말 몇백 배 예산으로 만든다면 얼마나 훌륭한 작품이 나오겠습니까? 근데 예산뿐이 아니라 이 코로나 확진자가 한 명만 나와도 촬영이 중단될 수밖에 없는 코로나 정국 속에서 만들어졌어요. 가슴을 졸여가면서 촬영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꿈돌이 알티 하이라이트를 잠깐 보시겠습니다.
기억나니 모두 모여 꿈꾸던 그날 거기 궁금했어. 약속했던 새로운 길 가보았니? 커다란 눈망울 환한 이마에 빛나는 꿈 소중히 지녀온 우리들의 추억과 미래 이제 찾으러 가 널 만나러 가 오늘도 내 곁에 함께 있었어. I will sing no matter how far away so you can feel me. I will come no matter how far away so you can see me.
아, 석재형!
뭐지?
이거 뭐야 이거?
툭 꺼진 내 어깨 뒤 상처받은 음, 힘들었지 나도 그래서 찾아왔어. 캄필라고가 알비레오를 여섯 해도니 요정은 소년으로 아이는 청년으로 <laughs> 다시 꿈꿔볼래. 우리의 운명 걸고 꺼내봐 내 추억 속 빛나는 The energy. I will sing no matter how far away so you can feel me. I will come no matter how far away so you can see me. I will sing no matter how far away so you can feel me. I will come No matter how far away, so you can see me. I promise dreams come true again. Mm. I promise dreams come true again. I promise dreams come true again. I promise dreams come true again.
네, 저는 그래서 강연 대신에 아이들한테 여러 가지 이런 동영상들을 보여주면서 아이들의 꿈을 키워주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네, 하여튼 여러분들이 어렸을 때 어떤 꿈 같은 걸 가지고 있으면 어, 나는 여러분 나이 때 만든 천문학 책이 지금도 있어. 전과 이런 거 베껴서 만든 거지만 내용은 유치하지만 그게 나중에 내가 이제 공부하다 보면 굉장히 어렵잖아요. 어려우면 아유 포기해야 되나 할 때 내가 여러분 나이에 만든 내 연필로 쓴 그 책을 보면 굉장히 힘을 얻었어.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그렇게만 봐주면 고맙겠어요. 재밌었어요?
네.
네, 그럼 오늘 수업은 여기서 끝내고 요거는 내가 여기 사 학년 일반한테 기증을 할게요. 지금. 어, 이거 몇 권 없어 지금.
우와.
그러니까 요거는 여러분들한테 내가 기증을 하고 혹시 나중에라도 우리가 꿈돌이 갖고 뭐 이렇게 캠페인을 하는데 어, 예.
우와. 회장님 인사할까요? 네. 차렷.
음.
인수. 선생님께 인사.
어, 그래.
아, 꿈돌이는 아마 지금도 우주 어딘가에서 어, 지구인들은 나를 완전히 잊었나? 어, 이제 삼십 년이 다 돼가는데 지구에 한번 다시 돌아가고 싶다. 어, 아마, 아마 그러고 있을 것입니다. 어쨌든 이천이십삼 년 꿈돌이 삼십 주년 행사를 이것저것 한번 해보도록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꿈돌이는 어, 교육 효과도 적지 않은 만큼 대전 시장님과 교육감님께서도 삼십 주년 행사에 깊은 관심을 어, 가져주시기를 대-, 대전 시민의 한 사람으로서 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꿈돌이 알티 일 편을 연결해 드리겠습니다. 편안한 시간에 영화 한 편 본다고 생각하시고 오부작을 다 한 번에 보도록 하세요. 자, 연결해 드립니다.